중간에 잡힌 것 같은데?
우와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예?
이 카메라인데요. 와인딩하고 갑자기 셔터가 안 눌러지는 거예요.
오케이. 중간에 잡힌 것 같은데? 오케이. 수리 될게요. 아마 이거 나한테 부속이 하나 있으니까.
어우, 다행이네요.
오케이. 오케이. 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케이.
안녕하세요. 뭐가 걸렸었나요?
뭔가 휘었어, 미안.
아, 휘었어요?
<laughs> 오케이.
아, 부품이 휘어가지고.
힘 좀 썼네? <laughs>
아유, 감사합니다.
Thank you.
안녕히 계세요. Good.